송혜교, 치명적인 블랙드레스, 고혹미 폭발, 핫픽. 서울는 뉴시스, 전재경 기자는 배우 송혜교가 독보적인 아우라를 뽐냈다. 송혜교는 지난 일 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별다른 글 없이 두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 속 송혜교는 어깨가 훤히 드러나는 블랙드레스를 입은 채 카메라를 응시했다. 정갈하게 땋은 머리와 강렬한 레드립, 도자기처럼 매끈한 피부가 어우러져 고혹적인 분위기를 자아냈다. 팬들은 슈퍼스타 미쳤다 예쁘다고 말하기도 입 아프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. 배우 박솔미는 또 나만 늙었네라고 댓글을 달아 웃음을 안겼다. 송혜교는 차기작으로 넷플릭스 시리즈 천천히 강렬하게, 가제를 선택했다. 천천히 강렬하게는 야망과 폭력이 판치던 천구백육십에서 팔십 년대 한국 연예계를 배경으로 가진 건 없지만 빛나는 성공을 꿈꾸며 온몸을 던졌던 이들의 성장 스토리를 그린다. 송혜교는 배우 공유, 김설현, 차승원, 이하늬 등과 호흡을 맞춘다. 내년 방송 예정이다.